신사 이야기. 세계에서 가장 많은 신이 있는 나라가 일본이다. 일본인들은 주변에 있는 모든 자연을 신으로 여긴다. 역사적 인물도 신으로 모신다. 러일 전쟁의 영웅 토고 헤이하치로, 메이지 일왕도 신으로 모시고 우리를 침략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도 신으로 받들고 있다. 신사의 한자를 풀이하면 신의 숲이란 뜻이다. 신사는 신을 모시는 장소로 제사를 지내는 곳이다. 일종의 사당이다. 신이 많은 만큼 이를 모시는 장소인 신사도 많다. 우리나라는 산에 가면 절이 있고 시내에는 교회와 성당이 많듯이 일본에는 어디를 가나 신을 모시는 공간인 신사를 쉽게 볼 수 있다. 신사마다 특색이 있다. 개인의 건강과 안녕을 비는 신사, 아이의 건강한 출산과 건강을 비는 신사, 공부를 잘하게 비는 신사, 풍년과 만선을 비는 신사, 사업의 번창을 비는 신사 등 다양한 종류의 신사가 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신사는 야스쿠니 신사일 것이다. 우리가 야스쿠니 신사에 대해 왜 거부감을 갖는 것일까? 우리나라를 침략했던 일제강점기의 A급 전범들의 위패가 있는 곳이기 때문이다. 야스쿠니 신사는 처음에는 유신전쟁에서 반군과 싸우다 전사한 이른바 관군을 추모하기 위해 건립되었다. 당시에는 혼을 불러온다는 의미의 도쿄초혼사라는 명칭이었는데 천팔백칠십구 년 메이지 일왕의 명명으로 야스쿠니 신사로 개칭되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야스쿠니 신사에 A급 전쟁 범죄자를 제신으로 합사하면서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전쟁을 상징하는 신사가 되었다. 그래서 일본 정치인들이 참배하면 제국주의 침략전쟁에 대해 반성을 하지 않고 그들을 추모하고 섬긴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이다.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 강요, 야스쿠니 신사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가 겹쳐지면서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에서는 신사에 대한 이미지가 그리 좋지만은 않다.